여섯 시 사십구 분 여기 이제 족두리봉 올라오는 암릉지구로 통과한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금 나무 다 올라온 뒤라 나무가 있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, 저 아랫부분은 좀 위험하기도 하고요. 그 저의 제가 지향하는 어떤 등산의 모습, 컨셉, 등산 철학하고는 맞지 않습니다, 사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이 길은 별로 선택을 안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도 이제 말하자면 불광능선이라는 말이 있긴 한데 많이 쓰이는 말 같지는 않고요. 이제 불광능선 접근하는 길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족두리봉 통과할 때까지는 아마 이제 고도는 많이 올라가지 않을 것 같고요. 예. 아직도 이제 향로봉까지 구간이 남아 있어서 갈 길은 멀긴 하지만 그래도 일 차 조그마한 난관을 하나 돌파했다. 이렇게. 앞에 내려오는 분 아까 한 분, 남자분 한 분 봤고, 앞에 한참 거리를 두고 올라가는 분 두 분 봤고, 그 뒤로는 전혀 사람이 없네요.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런 그 난관 지역은 가급적 사람들이 많을 때 돌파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뭐 혹시라도 뭐 좀 구도도 바꾸고 그러는 거지. 아유, 아유 뭐 이쪽 코스 뭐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양방향으로 이제 걸었으니까 됐죠 뭐. 아이고. 이게 이제 운무? 운무가 자욱하네요. 운무가 자욱하다는 말은 아마 비는 안 온다 이런 말로 이해할 수 있겠죠. 예, 이런 정도만 계속 유지되면 뭐 그냥 뭐 축축하겠지만, 예, 참고 그냥 갈만하죠. 예. 아, 어쨌든 지금 제가 생각하는 그 비봉 주능선까지는 아직 한참 더 가야 되지만 그래도 일 단계 돌파한 게 어딥니까? 예. 아, 저쪽에 이제 향로봉 직전 그거는 뭐 깎아지른 듯한 구간이긴 해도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, 예. 그거 참고 넘어가고 저 뒤로 돌아서 통천문 같은 구간 하나 지나서 이제 그 뒤로 이제 계단인데 계단으로 쫙 올라가면 이제 향로봉 나오는 거죠. 예. 아, 여기도 낮에는 사람들이 많은 포인트인데 사람 전혀 없네. 예. 아유, 전혀 그 불광동 쪽으로는 좀 시야가 트였는데 이쪽으로는 이제 완전히 운무 때문에, 예, 가려가지고 안 보이는 거죠.
현재까지만 놓고 본다면 오늘같이 그 일기가 좀 불투명한 날 장거리 산행 안 가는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예. 이봉이 이 점 삼 킬로미터, 향로봉이 일 점 칠 킬로미터. 예. 향로봉까지도 꽤 되는구나. 예. 여기 이제 족두리봉인데요. 저는 이제 족두리봉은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오늘은 뭐 저 산, 산에 올라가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예, 영봉, 승가봉은 이제 어쩔 수 없이 길이 그렇게 되니까 가는 거고요. 예, 영봉 정도만 예, 올라가야죠. 예, 계속 통과하겠습니다.